자, 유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제목 큰 소리로 따라 읽고 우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위 언약. 좀 시작. 행위 언약. 우리 말씀도 읽어볼까요? 자, 로마서 3장 10절 말씀 큰 소리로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태초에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어떤 명령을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처음에 어떤 명령을 주셨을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는 명령까지도 주셨어요. 그럼 생각해보니까 사람이라는 이 존재가 처음에는 되게 높았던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모든 것을 정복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물들도 참 사람들의 말에 잘 순종하고 잘 복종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생각해 본 게 있는데 이 친구들이 무슨 그림이에요? 사자 그림인데 이 사자도 처음에는 사람의 말 잘 들었을까 안 들었을까? 혼자도 막 화가 나서 엉 하고 있다가도 아담이 나타나서 조용히 해! 이러면 아이고 아담 오셨습니까? 하면서 말 잘 듣고, 그리고 곰도 가슴을 치면서 크앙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담이 지나가서 곰 거기 좀 조용히 해 이렇게 하면은 말 잘 듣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처음엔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사람, 모든 것을 이 동물들은 인간의 말에 잘 순종하고 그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든 걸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인간의 이 위치가 계속해서 유지가 됐을까? 인간이 계속해서 이런 높은 위치에 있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알다시피 어떻게 됐어요? 인간이 죄를 지었어요? 안 지었어요? 어떻게 지었지? 우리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창세기 2장 16, 17절 큰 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인간이 모든 걸 정복하고 다스리는 아주 높은 위치에 있었는데 뭐를 어겼냐면 하나님께서 동산의 모든 열매는 먹어도 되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우리 친구들 알고 있듯이 어떻게 했을까요? 선악과를 먹었죠. 그래서 죄를 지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높았던 위치에서 이제 그런 위치, 힘, 파워가 없어지게 되었어요. 타락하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과 인간이 약속한 것, 이것을 우리가 오늘 제목, 우리 행위 언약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왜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왜 주셨을까요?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이 약속을 왜 주셨을까? 처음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할 때 아담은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어? 누가 나한테 명령할 사람이 없네? 내가 제일 높은 거 아니야? 내가 동물도 다 이렇게 말 듣게 하고 다 가꾸고 이러니까 나한테 뭐라고 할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착각했을 수도 있어. 내가 최고다. 내가 짱이다. 내가 모든 걸 다 주장하고 다스리는구나 하고 이렇게 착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무엇을 보기만 하면? 선악과를 보기만 하면 누가 생각나? 하나님이 생각나는 거야. 선악과를 보기만 하면 아, 내가 다 해도 되는데 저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하셨지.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내 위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아담이 어떻게 했어요? 불순종했어요. 먼저는 하와가 불순종하고, 그리고 남편 아담에게도 주매 아담도 먹었어요. 누가 유혹했을까? 우리 친구들 알다시피 어느 날 갑자기 뱀이 나타났어요. 뱀이 나타나서 뭐라고 했어요? 우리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아멘. 뱀이 나타나서 뭐라 그랬어요? 야, 아담, 나와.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그거 먹으면 너희도 누구처럼 될 수 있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 먼저는 하와가 먹고, 그리고 그것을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더니 아담도 먹게 되었어요. 이로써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우리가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말씀 하나 읽어봅시다. 자, 말씀 큰 소리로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아멘. 자, 말씀처럼 세상에는 완전히 깨끗하고 의로운 사람은 한 명도 있다 없다? 한 명도 없어요. 왜 없어요? 아담 하와 이후로 모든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었어요? 죄인이 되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어요. 이것을 우리가 원죄라고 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이렇게 태어납니다. 자, 우리가 이 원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어떤 존재가 되었어요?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죄를 짓고 싶지 않아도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우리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자, 친구들, 처음에 아담과 하와는요, 최초의 인간은요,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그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실제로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아주 높은 위치에 있었던 이 인간이 한순간에 죄악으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타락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깨져버리고 우리는 이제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요? 우리는 늘 이렇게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죄 때문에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이런 우리 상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 우리 아담과 하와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 아는 사람. 우리는 과연 이 죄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궁금하면 이것은 다음 주에 전사님이 알려주기로 하고, 자, 오늘 배운 내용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두 문제가 있는데, 자, 1번 문제. 태초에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언약은 무엇이었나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태초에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약속이 있었는데 무슨 약속이었죠? 뭐 먹지 말라 그랬는데 뭘 먹었죠? 그거를 정답으로 써주시고, 자, 2번 문제. 자, 오늘 말씀 본문이었죠? 다음 말씀에 빈칸을 채워보세요. 기록된 바 땡땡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완전하게 깨끗하고 땡땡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선생님이 아까 말했죠? 자, 우리 친구들 정답 아는 친구 1번 땡땡땡, 2번 땡땡 해가지고 정답을 잘 맞춰주시고, 자, 오늘도 공부를 잘 끝내고 정답 잘 맞춘 사람 전도사님이 달란트 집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이 죄 때문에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 이 죄로 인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아주 복음의 소식은 다음 주에 전도사님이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안녕!